K2 전차 K9 자주포 FA-50에 이어 새롭게 등장한 국산 무기가 K방산 신화를 이어나갈 기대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카이에서 제작한 두 번째 국산 헬기 LAH인데요. lah 소형 무장 헬기는 지난해 개발을 완료하고 양산에 돌입하여 내년부터 군에 납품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공개된 한 장의 문서를 통해 lah 헬기가 군에 납품되기도 전에 수출이 성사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새롭게 화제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난데없이 중국이 LAH가 팔릴 수 있다는 소식에 분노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부 중국 네티즌들은 한국이 중국의 무기를 베껴서 팔려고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월 방위사업청에서 공개한 정보 중 아랍에미리트 평가단 소형 무장헬기 시제기 탑승 건의에 대한 검토 결과 통보라는 제목의 문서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측에서 국산 무장헬기 LAH에 탑승해보고 싶다는 의사를 타진해왔었고 이를 방위사업청에서 검토했다는 것이었죠. 아랍에미리트는 이전부터 한국의 항공기와 헬리콥터에 많은 관심을 보여왔었는데요. 지난해 한국을 방문했던 아랍에미리트 국방장관이 카이 본사를 방문하여 KF-21과 함께 lah 무장헬기에 관심을 드러내기도 했었죠. 그리고 지난 5월 아랍에미리트 대표단이 한국을 방문하며 천무와 천궁2의 뒤를 이은 새로운 무기 수출의 물꼬가 트였다고 합니다. 당시 아랍에미리트 대표단은 아부다비 4대 국부펀드와 은행, 공기업 관계자들로 구성되어 아랍에미리트 한국 투자의 핵심 실무진으로 구성되어 있었기에 무함마드 대통령의 방한만큼이나 중요했던 방문이었는데요. 한국을 방문한 아랍에미리트 대표단이 한국에서 어떤 일정을 보냈는지 상세한 일정은 공개되지 않았었지만 이번 방한에서 아랍에미리트 대표단은 한국의 20억 달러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발표하며 지난 1월 한 아랍에미리트 정상회담을 통해 결정되었던 40조 원 규모의 투자 약속이 첫 번째로 이행될 분야는 항공우주 분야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랍에미리트 대표단이 직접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의 본사를 방문하고 KF-21, FA-50 그리고 LAH까지 직접 눈으로 살펴보고 혹은 탑승까지 해본 결과 한국은 손을 잡고 사업을 할 수 있는 파트너라는 결론을 내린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이번 투자 협상을 통해 lah 무장헬기가 첫 수출 실적을 올릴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반면 자국의 신형 전투 헬기 WZ-10을 아랍에미리트에 수출하고 싶어했던 중국은 또 한 번 한국의 고객을 빼앗길 위기에 처하게 되었는데요. 아랍에미리트에서 L-15 훈련기로 한국의 T-50을 처음으로 이겼다는 기쁨을 만끽하고 있었던 중국은 아랍에미리트가 중국 헬기를 고려하지도 않고 한국 헬기에 관심을 보이며 MOU를 체결했다는 소식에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평소 LAH를 자국의 무장헬기 Z9을 그대로 베낀 표절 무기라 비하하고 있었던 중국 네티즌들은 조선놈들은 도둑질 밖에 할 줄 모르냐, 한국이 또 훔쳐갔다며 입에 담지도 못할 비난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하지만 실상을 알고 보면 M1 화풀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애초에 LAH와 중국의 WZ-10 공격 헬기는 경쟁 대상이 아니며 애초에 아랍에미리트에선 중국 헬기를 도입할 생각을 조금도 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WZ-10 공격 헬기는 오로지 지상 화력 지원만을 위한 공격 헬기로서 병력 수송 임무까지 겸하는 무장 헬기인 LAH와는 싸우는 무대 자체가 다른 무기입니다. WZ-10의 경쟁 대상은 미국의 AH-64 아파치나 유럽의 타이거 공격 헬기이죠. 이 중국의 차세대 공격 헬기는 겉보기로는 서방의 최신의 공격 헬기와 유사한 위협적이면서 슬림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겉만 그럴듯하다는 중국 무기의 고질병에서 벗어나지 못했는데요. 중국의 항공기 엔진 기술이 떨어지는 만큼 AH-64 아파치보다 출력이 200마력이나 떨어지며 이륙 중량도 훨씬 모자라 무장 탑재량도 뒤떨어집니다. 탑재되는 무장 역시 신뢰도가 떨어지는 중국제 무장들 뿐으로 수출에 있어 메리트는커녕 디메리트만 되는 부분이죠. 또한 WZ-10이 뒤가 더러운 무기라는 점도 수출의 걸림돌로 작용하는데요. WZ-10을 개발할 당시에 중국은 서방과 동급의 헬리콥터를 제작할 능력이 없었기에 캐나다의 항공기 엔진 제조업체에서 민수용 엔진을 군용 엔진으로 전환할 수 있는 엔진 컨트롤 소프트웨어를 밀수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돈에 눈이 멀어 미국의 중국에 대한 방산물자 수출 금지 조치를 어긴 것이었죠. 결국 해당 업체는 천문학적인 벌금을 뱉어내야 했지만 덕분에 중국은 공격 헬기의 마지막 퍼즐을 채웠고 WZ-10 공격 헬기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더러운 수까지 써가며 어렵게 만들어낸 무기이지만 성능도 뒤떨어지고 미국의 군사기술을 빼돌려 만든 공격 헬기이기에 구매하려면 미국과 완전히 척을 질 각오를 해야 하기에 수출이 거의 불가능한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미 미국제 아파치 공격 헬기를 운용하고 있는 아랍에미리트에 있어 리스크만 크고 성능도 뒤처지는 WZ-10은 전혀 매력적인 선택지가 아니죠. 반면 LAH는 아랍에미리트에서 딱 필요로 하고 있는 middle-low급 공격 헬기로서 아랍에미리트뿐만 아니라 기존 중국에서 차지하고 있던 고객들까지 빼앗아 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받고 있는데요. 중국 언론에서는 LAH를 두고 자국의 주력 헬기인 Z9과 매우 유사하다며 한국이 중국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다고 주장했었고, 중국 네티즌들도 이에 동조하며 한국이 중국의 기술과 아이디어를 훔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Z9 헬기 역시 오리지널이라고 할 수 없는 헬기기에 중국의 주장은 우스울 뿐인데요. Z9 헬기는 프랑스의 AS365N 도팡 헬기를 중국에서 라이센스 생산한 헬리콥터입니다. LAH와 같이 뿌리가 유럽이다 보니 디자인에서 유사성을 보인 것뿐이지 LAH가 중국 헬기를 참고할 이유가 있을 리가 없었죠. 뭐든지 자기네 거라고 주장하다 보니 이제는 사온 기술까지 자기네들이 만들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게다가 두 헬기는 외형만 유사할 뿐 상세히 뜯어보면 명백히 다른 헬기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라이센스 생산에서 출발한 Z9과 다르게 한국의 LAH는 완전한 헬기 제작 기술을 넘겨받아 개량을 거친 기체로 최신 항전 장비와 국산 유도무기를 갖춘 최신 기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첨단 전자제어 방식의 1032마력 신형 엔진을 탑재하여 중국 헬기보다 엔진 출력이 35%나 높고 아날로그 3축이 아닌 디지털 4축 자동 비행 조종 장치를 적용하여 두 헬기의 기동력은 승용차와 스포츠카만큼이나 차이가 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에 중국산 헬기가 차지하고 있는 시장들을 한국이 빼앗아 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받고 있는데요. 현재 Z9 헬기는 아프리카와 동유럽 등 약 13개 국가에 수출되어 군용 헬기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3세계 국가에서 공격 헬기보다 다용도로 운용할 수 있으며 가격도 저렴한 무장 헬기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었고 이 시장을 중국이 잘 파고든 것이었죠. 하지만 기체 노후화로 인해 교체해야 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어 곧 무장 헬기에 대한 상당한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 타이밍에 저렴하면서도 Z9보다 훨씬 뛰어난 성능을 가진 LAH의 등장은 경전투기 수요에 맞춰 시장을 휩쓸었던 FA-50처럼 헬기 시장에 돌풍을 일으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LAH가 애매한 포지션의 공격 헬기로 기존 헬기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지 못하고 도태될 거라고 주장하고 있기도 한데요. 대전차 능력이 가장 중요한 전투 헬기 시장에서 대전차 미사일을 4발밖에 탑재하지 못하는 LAH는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런데 막상 공격 헬기들의 대전차 교전 능력을 테스트해보자 전혀 예상치 못한 결과를 보여주어 제작사인 카이마저 당혹하게 만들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에서 LAH의 성능 논란을 종결시킬 충격적인 보고서를 공개했는데요. 해당 보고서는 현재 한국군에서 운용하고 있는 공격 헬기 코브라와 아파치, 그리고 LAH를 대상으로 과연 실전을 가정한 상황에서 어떤 공격 헬기가 가장 효과적이고 빠르게 적 전차를 제거할 수 있을 것인지 워게임 시뮬레이션을 실시한 결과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워게임을 실시한 결과 LAH를 직접 만든 카이 개발자들도 예상하지 못한 놀라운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각각 세대의 공격 헬기로 러시아의 주력 전차 T-72 9대를 상대하는 워게임을 실시한 결과 LAH 헬기가 코브라는 물론이고 아파치보다도 뛰어난 전차 살상률과 임무 속도를 보여준 것이었죠. 이는 LAH의 광학 장비와 사격 통제 장비가 아파치 헬기보다 우수하여 목표물을 포착하고 교전에 들어가는 시간이 훨씬 짧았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로, 특히 가장 결정적이었던 요소는 아파치의 헬파이어 미사일과 LAH의 국산 공대지 미사일 천검의 성능 차이였습니다. 국과연에서 개발에 성공한 전천후 공대지 미사일 천검은 LAH에 탑재하기 위해 동시에 개발이 진행되었으며 공대지 미사일 중에서는 최초로 AI 기술이 탑재되어 미국의 헬파이어 미사일보다 뛰어난 유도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AI를 통해 천검은 극소수 미사일들에만 적용된 4세대 대전차 미사일 기술인 발사 후망각 기능을 구현해낼 수 있었는데요. 미사일을 발사하고 명중할 때까지 유도해줘야 했던 기존 미사일과 다르게 천검은 미사일이 알아서 목표물을 향해 유도되며 LAH는 곧바로 다음 타겟을 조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T-72 전차 한 대를 격파하는데 고작 17초밖에 걸리지 않았던 것도 천검의 뛰어난 성능 덕분이었던 것이죠. LAH가 천검을 겨우 4발밖에 탑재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카이에서는 단 4발로 교전을 끝내버릴 자신감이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아파치와 LAH는 무장 탑재량에서 차이가 있기에 교전이 지속된다면 큰 차이를 보여주겠지만 200억밖에 하지 않는 LAH가 900억이 넘는 아파치 헬기보다 단기 교전에서 더 뛰어난 전투력을 보여주었다는 것은 고무될 만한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H과 수리온은 한국형 헬리콥터 제작의 시발점이자 T-50과도 같은 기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 T-50을 개발할 당시에도 무수한 비판에 직면했어야 했지만 대한민국의 안보와 방위산업의 미래를 위해 뚝심 있게 밀고 나간 결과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훈련기이자 전투기가 될 수 있었으며 나아가 국산 초음속 전투기 KF-21로 이어지는 도약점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파치와 같은 공격 헬기에 비하면 모자라 보일 수 있지만 이는 FA-50이 왜 F-35보다 약하냐고 투정 부리는 일이나 다름없죠. LAH를 통해 한국이 고정익기를 넘어 회전익기 분야에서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증명해내며 카이가 다음으로 만들어낼 새로운 헬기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LAH가 FA-50과 마찬가지로 공격 헬기의 틈새 시장을 파고들어 한국 방산을 대표하는 새로운 무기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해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